음주운전 사고로 사라진 한국 농구 역사의 역대급 재능이라 불렸던 김민구. 2013년 드래프트 전체 2순위로 전주 KCC에 지명된 그는 정확한 슈팅과 화려한 돌파, 빠른 경기 운영 능력까지 갖춘 가드였습니다. 팬들은 그를 제2의 허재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2014년 6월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서울 강남 새벽 3시, 김민구는 음주운전을 하다 신호등을 들이받는 사고를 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정지 수준이었습니다. 문제는 술이 아니라 부상이었습니다. 머리와 무릎, 그리고 치명적인 고관절 손상. 의사들은 선수 생명까지 위태롭다고 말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코트에 복귀했지만 사고 전의 폭발적인 기량은 더 이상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별명은 무겁게 남았고 그는 결국 2021년 은퇴를 선택했습니다. 만약 그 사고가 없었다면 김민구는 한국 농구의 판도를 바꿀 수 있었을까? 김민구 이후로 한국 농구 에이스 계보가 잠시 끊겼다는 평가도 있을 정도였죠. 그만큼 농구계가 김민구에게 거는 기대와 희망은 컸습니다. 김민구의 이야기는 한순간의 선택이 한 선수의 커리어와 꿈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슴 아픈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